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laughs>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열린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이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바울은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먼저는 유대인들, 유력한 유대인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소망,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는 계속되었습니다. 밤낮으로 사람들이 찾아왔고 그가 있는 곳에, 그 집에 많이 와서 바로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습니다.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그 핵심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에 임하게 되었는지, 시작되었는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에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한 말이었습니다. 바로 그렇게 구약을 가지고 예수님을 소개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밤낮으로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이전에 바울은 찾아가는 방식이었다면 바울의 선교 방식이 이제는 그가 붙잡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셔서 그에게 찾아오게 하셔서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24절에 보면요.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위대한 사도 바울이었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고 모두가 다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것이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선지자 이사야는 바로 이 예언대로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담대하게 예언을 했고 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결과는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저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힘썼습니다. 복음 전도의 열매는 전도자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가 그의 위대함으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복음을 듣고 믿고 어떤 이들은 믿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든지 믿지 않든지 우리가 끊임없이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과정이 중요한 것이지 결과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열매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제 30절, 31절 말씀을 보면 바로 이 사도행전의 대서사가 이제 마무리됩니다. 그 마지막 기록은 이렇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온 이태라는 것은 2년이라는 뜻입니다. 2년 동안 바울은 자신이 머물고 있는 그 셋집에서 가택연금 상태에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영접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2년 동안 그는 신실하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마무리가 사실은 뭔가 바울의 그 다음에 사역의 모습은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중으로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바울의 그 다음 기록은 이제 다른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이 사도행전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바울의 마지막까지도 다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담지 않았고 이렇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는 중에 바울의 모습으로 사도행전을 마무리합니다. 사도행전 28장이 끝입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 온누리교회 갔더니 이런 Acts 29라는 이 비전을 보았는데요. 이것이 온누리교회의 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슨 뜻인가 알아봤더니 사도행전 29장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28장까지입니다. 그런데 왜 사도행전 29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다음 사도행전은 우리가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도행전이 바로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이 사도행전을 받아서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그렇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우리가 삶으로 사도행전을 써 내려가야 합니다. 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사도행전 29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렇게 우리의 평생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합니다.